계약 전 알릴 의무 및 위반 효과. 보험 계약을 할 때 계약자나 피보험자는 중요한 사항을 보험회사에 알려야 하는데 이를 계약 전 알릴 의무라 합니다. 일반적으로 직업, 병력사항, 운전 여부, 위험한 취미 등의 항목을 알려야 하며 보험회사가 질문표를 통해 질문하는 내용은 중요한 사항으로 추정합니다. 만약 보험회사가 질문하는 사항에 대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사실과 다르게 답변한 경우 보험회사는 해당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장을 제한할 수 있으며 보험금 지급 역시 거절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 설계사에게 구두로만 알리고 질문표에는 사실과 다르게 답변한 경우 보험회사에는 알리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오니 계약을 하실 땐 서면상에 반드시 사실대로 기재해야 한다는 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